예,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출산율이 아주 낮은 국가입니다. 그런 현실 때문에 가정이든 국가든 현 아동들이 정말 소중한 그 자원입니다. 앞으로 이 자원들이 안전하게 성장해 갈 수 있도록 학교 주변이라든가 어린이 공원, 그 통학로 등지에서 안전사고 및 아동범죄 예방에 초점을 맞춰서 유비무환의 자세로 순찰 활동을 하는 것이 제가 하는 일이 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경상남도 자치경찰위원회가 주도하는 아동안전지킴이는 주변 통학로 및 공원 근처 위주로 아동이 자주 활동하는 장소 주변을 순찰하며 유괴, 실종 등 아동 대상 범죄를 예방하고 학교폭력 및 청소년 선도보호 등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임의대로 담배를 피운다든가 음주를 한다든가 이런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행동에 대해서 계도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은 그런 이용 수칙을 준수하지 않은 그 사항들이 현저하게 감소되었다든가, 어린이 시설물을 수시 점검해서 관련 행정기관에 인지시켜 가지고 보수를 유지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었을 때를 보람이 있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자라나는 아이들의 안전을 확보하고 아동의 부모들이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아동안전지킴이 아동 대상 범죄를 예방하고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갑니다.